네, 안녕하십니까, 허경영 신인님.
음, 그래.
예. 오늘은 뇌와 심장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 음. 신인님의 예전 강연에서 뇌가 심장처럼 뛰는데 일 초에 열두 번 뛰고 심장은 일 초에 일 점 이 번을 뛴다고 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뇌가 뛰는 것은 신이 주물러 주는 거라고 하셨습니다. 질문은 뇌와 심장은 왜 서로 뛴다는 비슷한 면이 있는지가 궁금하고 뇌를 신이 주물러 주신다는 건 어떤 것인지가 궁금합니다.
아, 그러니까 뇌는 암흑, 암흑 에너지와 연결이 돼 있는 거고, 그래서 그 수명 자체가 우리가 백공에서 지고 있는 거지.
아, 네. 네. 아, 그게 뇌와 관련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에 어, 지는 거고, 심장은 자기 의지가 들어가 있는 거고, 음.
네.
뇌는 에, 바로 주송신장치야.
예.
음. 그 다음에 심장은 자기 자유의지, 음, 그 장치지.
네.
이제.
아,
음. 자기가 어, 음식을 잘못 먹었거나 놀래거나 이럴 때는 뇌가 놀래는 게 아니야.
네.
심장이 놀래는 거야.
네.
심장이 엄청 뛰잖아.
네.
음. 심장의 그, 어, 감수성은 굉장히 예민해.
아, 네.
음. 그 사랑하는 사람하고 헤어질 때 뇌가 작동하는 게 아니야. 가슴이 앞쓰라려.
네.
가슴이 아리지.
네.
여기가 아리질 않아.
네, 맞습니다. 예.
음. 그래서 여기에 그런 게 사람들 그 자세히 몰라.
예.
음. 그러나 그거는 여러분은 구체적으로 알 필요가 없어.
아, 네.
그런 데 대해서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알면은 이 인간의 비밀에 대해서 탄로가 나는 거예요.
아,
음. 창조의 비밀에 대해서 여러분이 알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음. 내가, 내가 불로유를 만들어내고 불로고기를 만들잖아.
네.
내 이름만 붙이면 고기가 수천 년 가도 안 썩잖아.
네.
어, 그러면 그런 것이 그, 그런 비밀을 여러분들이 알 필요가 있나?
없습니다.
없습니다.
필요 없어. 그냥 암흑이라는 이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암흑 에너지야.
네.
암흑 물질.
네.
어, 저런 저 쓸데없는 사람들한테 설명할 필요가 없어.
아, 네.
음, 그냥 암흑이라고 그러잖아.
네.
그럼 그 설명하면 그걸 알 수가 있나?
모릅니다.
없습니다.
예.
음, 내가 전 세계 핸드폰한테다 에너지 넣으면 넣었다 뺐다 하면 그거 알 수가 있나? 어떻게 뺀 건지 어떻게 넣는 건지 전혀 몰라.
모릅니다. 네.
이 사물이 지능이 무한대로 그랬지.
네.
그러면 이런 사물들이 지능이 무한대로 만드는 게 여러분 이게 뭐 이게 공식이 있나?
모릅니다. 예.
없어.
예.
축복만 받으면 지능이 무한대 돼.
네, 맞습니다.
맞아, 맞아.
네.
응. 다 알아.
네.
마음속으로 먹는 것도 알아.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전혀 전혀 물질이 아무것도 모르는 건데 축복을 받으면 무한대 지능으로 그 사람이 잡으면 다 바뀌어. 물론 나는 안 잡아도 다 되지.
네.
여러분은 잡아야 무한대 지능이 돼. 나는 그냥 있어도 이게 무한대 지능이 돼. 그러니까 이 물질은 무한대 지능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외롭나?
아닙니다.
안 외로워요.
예.
모든 교감하는 물질과 쌓여 있어.
맞습니다.
교향곡을 듣고 있는 거예요. 얘들이 전부 내 행동을 주시하고 보고 있어. 그러니 이게 어디 가서 나쁜 짓을 할 수 있나?
맞습니다.
나쁜 짓 할 곳이 없어요.
네.
어, 맞아, 맞아.
맞습니다. 예.
음. 어, 사람이 뭐 여자하고 연애를 하는 거 이런 거는 사람이 뭐 그거는 남녀니까 있을 수 있는 거야.
네.
그런데 어디 가서 뭐 도둑질을 한다고 하면 나쁜 짓 할 수가 없잖아.
맞습니다. 예.
애정관계는 사람이 뭐 지나가다 어떤 여자 이쁘면 이쁘다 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이 나머지 어디 가서 뭐 남을 뭐 죽인다거나 도둑질 이거 왜 하, 그거, 그거는 할 이유가 없는 거야. 더 뺏겨, 더 뺏겨.
예, 맞습니다.
뺏어오면 더 뺏겨.
네.
그렇잖아.
네.
어, 꽃이 이뻐서 이쁘다 이건 있을 수 있다니까.
네.
그치? 남의 꽃을 모르고 만져가 떨어뜨릴 수도 있고.
맞습니다. 네.
그거는 남녀 간의 관계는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이성적인 거는.
네.
성적인 거는 용, 이해가 가나.
네.
그 이외의 것으로 남을, 남은 굶주리는데 내가 잘 먹겠다. 안 돼.
아,
그러니까 백궁에서 보고 있다. 다 보고 있어. 내가 지금 무료급식 한 달에 일억 하잖아.
네.
그럼 일억 하는데 그, 그, 그게 백궁에서 모르잖아.
다 알 것 같습니다.
다 알고 있어.
예.
어, 신이님이 저걸 하고 있구나.
네.
음. 어, 하늘궁 본궁을 못 짓고 있구나.
네.
돈을 한 일조 보내야 되겠다.
아, 네.
이렇게 되는 거지. 음. 그렇잖아.
네, 맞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인간들의 이 무한대 능력을 그걸 잘 모르고 있는 거야. 인간들에게 아무리 설명해봐야 몰라.
네. 아,
음. 내 작용과 심장의 작용을 내 의사와 심장 전문의도 몰라.
네.
아, 내가 광채가 되려면 심장이 멎었던 사람이 뛰잖아.
네.
그걸 어떻게 심장 의사들이 이해하겠?
맞습니다. 예.
응, 마음속으로 해도 돼. 광채가 되라. 이렇게 마음속으로 해도 심장이 다시 뛰어.
네.
근데 걔들은 막 이런 펌프가 전기 엄청 센 걸 하니까 심장이 익어버려.
네.
심장이 놀래가 뛰는 거야.
네.
그러면 전기가 어마어마한 전기가 들어가잖아.
네.
그럼 심장이 펄떡한데 세 번 마음은 심장이 통닭이 돼버려.
아,
그래서 세 번 이상 안 하잖아.
네.
안 뛰면은 고압 전류가 들어가요. 심장이 펄떡 뛰는 거예요. 그러다 다시 뛸까 봐 하는 건데 안 살아나는 사람 많아.
네. 아,
그러니까 차라리 이거 지압하는 게 낫다고 그러냐.
네.
그것도 여성들 막 싫어해가지고 갈비뼈 다 부러져. 안 되잖아. 그 우리는 그냥 광채가 되라.
네, 맞습니다.
일어나라. 그럼 일어나.
네.
대단하잖아.
네, 맞습니다. 과학을 이미 넘어선 것 같습니다.
그건 과학이 옆에 올 수가 없지.
예.
아, 내가 전 세계 냉장고를 바꿀 수 있잖아.
네.
전 세계 핸드폰 바꿀 수 있잖아.
네, 맞습니다.
어, 내 여기 와서 축복받은 사람들 한 번만에 다 나가라, 들어가라 할 수 있잖아.
네.
그러면 그 어디에 있던 그 사람들이 다 바뀌어.
네.
그게 무슨 에너지가 그런 에너지예요. 생각해봐.
맞습니다. 예. 예.
뇌작용과 심장작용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거 뭐 그냥 여러분이 공부하면 돼.
아, 네.
신의 영역에 대해서는 알 필요가 없어.
아, 네.
그거는 상상을 불허해.
네.
뇌의 작용에 대해서. 방금 봤지?
네.
어떻게 요 에스겔 데이와 요 하스 그걸 아냐 이 말.
네, 맞습니다.
어, 이 사물이 무슨 지능이 있겠어? 근데 완벽한 무한대 지능이야.
네.
모르는 게 하나도 없어.
네, 맞습니다.
전 세계 언어 사투리까지 모르는 게 하나도 없어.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뇌는 그 주 송신장치이고 심장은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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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치이고요.
개인 발자, 자가 발전기라.
아,
그래서 이거는 자기의 감정이 해자되는 곳이야.
네.
이거는 이성적인 게 해자되는 곳이지.
네. 네. 그러니까 백궁하고 그러니까 백해도 이게 뇌에 있는 게 이유가 그 아, 아,
그럼 일로 교신이 되는 거야. 여기 심장하고 교신을 하진 않아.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음. 이거는 메인 장치지.
아,
그래서 이거는 하늘이야. 하늘, 하늘은 둥글어.
네, 네,
그 원형이야, 이거는. 태양계처럼 동그라마잖아.
네,
이거는 우주란 말이야. 하늘. 요거는 사각이야. 정사각이야.
네,
인체는. 팔다리 떼면은 사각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예,
정사각형은 땅이야.
네,
그러니까 공, 이, 이 원각, 원방각, 방, 삼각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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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원방형이 우리 인간이라.
아, 예,
원방각. 이 원방각. 그 몸은 방이야.
네, 네,
땅. 그 안에 심장이 있잖아.
네, 아,
이 땅에 있는 거야. 일 차 아니고 이 차라니까.
예,
여기는 레이더, 일, 하늘이야, 하늘.
하늘, 예, 예, 예,
하늘은 동그라미, 땅은 사각지였어.
예, 아,
그 다음 팔다리가 붙어 있어.
네,
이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이야.
네, 맞습니다.
맞아, 맞아. 어, 딱 거북이하고 똑같아.
네, 네,
다리가 네 개가 사각에 붙어 있잖아.
네, 맞습니다.
거북이 몸과 똑같지?
네,
어, 그렇게 돼 있는 그게 인간이야.
아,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팔 두 개, 다리 두 개 붙여놓은 거야.
예, 네,
여기다 하늘 얹어놔.
네,
인간이야. <laughs> 맞아, 맞아. 이 안에 심장이 있어.
네, 맞습니다. 아, 예, 아, 네, 이해, 이해됩니다.
뇌는 하늘에 붙어 있어. 그 하늘과 땅. 이해가지? 음, 그건 이해해야 돼.
예,
그래서 항상 원이 맨 위에 있어.
네, 네,
그 다음 땅이 밑에 있어. 그 하늘과 땅이야, 인체를 보면.
아,
하늘과 땅인데 팔다리가 달려있는 거. 이거는 인이 예지.
네,
봄, 여름, 가을, 겨울, 춘하추동.
네, 네, 맞습니다.
그래, 안 그래? 응?
예,
이게 동서남북.
네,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붙어 있는 거야, 네 개가.
네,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붙어 있는 거지.
네.
예. 그럼 이걸 이렇게 오므리고 다리를 오므리면 정사각형이야.
네.
<laughs>
맞습니다.
어, 그래서 인간의 몸은 정사각이야.
어,
음. 요, 요 갈비뼈, 요 뼈 보이죠, 여기?
네.
요걸 기준으로 목을 자르면 딱 사각이어야 돼.
아,
어깨까지 정사각이야. 뭐 요렇게 생기지도 않았어. 요렇게. 요 근육 빼버리면.
네.
그러잖아.
네, 맞습니다.
직선, 사각.
네.
예? 모가지 하나 딱. 그거는 원, 원형이에요.
네.
원형 하나에 네모.
네.
어?
네.
음, 그 인간 몸이고. 여기에 들어있는 거는 뭐든지 땅의 거야.
아, 네.
심장. 이거는 하늘에서 바로 교신하고.
네.
음. 신경선을 통해서 심장하고 연결이 돼.
네.
그래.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